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종교특권 성탄절 빨간 날 일본은, 네, 이 종교특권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에서 얘기를 합니다. 종교특권 안돼, 성탄절이 빨간 날이 아닌 나라. 네, 보면은요. 대표적인 게 지금 미국이나 유럽 서구에는 이 성탄절을 명절로 이렇게 기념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냥 평일로 보내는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 네, 그래서 일본은 일본의 이 헌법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종교의 자유와 정교 분리의 원칙을 명시하고 동시에 어떤 종교단체든지 국가로부터 특권을 받거나 정치상 권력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 정치와 종교를 명확하게 분류를 하는 거죠. 이 자칫 잘못하면은 이 종교를 이용해 가지고 정치를 장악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유럽에서도 끊임없이 교황과 황제의 권력 다툼, 네, 이것이 이제 아주 지나치게 전개가 됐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금지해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성탄절을 공식 공휴일로 지정하지 않겠죠. 중국도 마찬가지고 뭐 베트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살다가 해외로 나갔는데 성탄절인데 이게 쉬는 날이 아니네, 그러면 의아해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문화 차이죠, 문화 차이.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이승만 대통령이 1949년에 본인이 이제 감리교 신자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12월 25일을 기독 탄신일로 해서 휴일로 명명을 했고, 이때 기독교 신자는 3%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기독교가 다른 종교에 비해서 특별 대우를 받는 거다 불만이 커져오고, 1973년에 한 변호사가 결국에는 부처님 오신 날을 공휴일로 지정해달라고 소를 제기해가지고 결국에는 1975년, 네, 그러니까 1949년 그리고 1975년에 국무회의에서 석가탄신일도 공휴일로 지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이제 뭐 사실상 제가 생각하는 건 그렇습니다. 그냥 종교의 날 이렇게 정해가지고 종교라는 것이 물론 뭐 기독교인들한테는 아주 소중한 날이 될 수가 있겠죠. 또 불교인들한테는 석가탄신일이 아주 소중한 날이 될 테이고, 또 다른 종교도 있어요. 다른 종교들도 많은데 그러한 종교들도 특별한 날들이 있을 텐데 서로 이 뭔가 갈등을 빚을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각자 자신들이 믿는 종교에서 그 날을 기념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 공휴일까지 지정할 이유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종교에 대해서 종교의 건전성, 그러니까 종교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양심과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게 종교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양심과 사랑을 실천하고 양심, 그리고 사랑, 그것이 곧 그게 종교인 거예요. 종교. 종교가 다른 게 아니라 양심과 사랑이 바로 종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양심을 실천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게 그것이 제사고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찬양이고 그것이 불공이다라는 거예요. 이걸 깨닫게 되면은 종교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성탄절, 석가탄신일, 또 뭐 민족 종교들 우리는 왜 안 쉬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수천 개의 종교들이 들고 일어나 가지고 다 쉬게 되면은 나라 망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특정 날짜를 정해가지고 종교의 날 해서 종교는 사랑과 실천, 사랑과 양심의 실천이다. 요 정도로만 개념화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네, 종교는 자유고 종교를 이용해서 정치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치가 또 종교를 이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정치는 아주 냉정한 이성과 합리를 가지고 해야 되고, 종교라는 것은 그야말로 믿음이죠. 믿음. 네, 믿음이죠. 믿음. 네, 믿음으로 가는 게 종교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가 정치 쪽으로 쏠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종교 지도자가 이 말이 신의 말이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절대 복종하기 때문에 정치 속에서 표현의 자유, 토론의 자유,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언론의 자유, 이런 것들이 훼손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치는 항상 토론의 자유와 언론의 자유와 그리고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